자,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좀 어떻게 재해석을 할까? 방금 얘기했던 전통적인 관점은 하나님에 의해 창조된 완벽한 세상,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신 그 세상은 어때요? 완벽한 세상이죠. 완벽한 세상. 완벽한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었는데 인간의 타락, 그리고 그 이전에 사단의 타락으로 인해서 그 완벽한 세상에 죄가 들어왔다는 거예요. 죄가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이 창조 세계가 그 죄악으로 인해서 가득 차게 됐다. 그 악과 고난이 이 땅에 가득 차게 됐어라고 설명을 했어요. 지금까지 그렇게 이해를 하고 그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하지만 창세기를 다시 자세히 보면 혼돈과 공허의 상태에서부터 질서를 부여하시고 어떤 틀을 잡아가시는 것으로 하나님의 창조를 그렇게 설명하고 있죠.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이렇게 하나님이 창조하시는 걸 보면 첫째 날에 혼돈과 무질서, 공허가 가득 차 있는데 거기에 하나님이 질서를 잡아가세요. 그래서 창조를, 여러분 창조를 잘 들으셔야 됩니다. 오해하시면 안 돼요. 무에서 유를 만드는 것으로만 이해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창조라는 말이 아무것도 없는 것에서 무엇인가를 만들어내는 것으로만 이해하면 안 돼요. 이해되시죠?
여기서 잠깐 히브리어 바라 동사의 의미를 다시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바라는 전통적으로 무로부터의 창조라는 의미로 이해되어 왔지만 성서학계와 신학계에서는 그 의미에 대해 더 깊이 있고 다양한 해석이 존재해 왔습니다. 바라는 단순히 무에서 유를 만들어낸다는 의미에 국한되지 않으며 적어도 히브리 성서 원문이 쓰여진 고대 근동의 맥락에서는 혼돈에서 질서를 만들어낸다는 의미가 매우 강하게 내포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창세기 1장 2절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바라는 무에서 유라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지만 그 고대적 맥락과 사용법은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유례가 없는 근본적인 성격의 변화를 일으켜 질서를 확립하는 행위에 훨씬 더 큰 강조점을 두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 1장을 다시 한번 잘 읽어보세요. 잘 읽어보시면 공허와 무질서와 혼돈 가운데 있는 이 세상을 하나님이 질서를 잡아가세요. 어둠과 빛, 낮과 저녁, 바다와 육지, 그리고 육지 안에서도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막 하나님이 뭔가를 계속해서 공간을 만들어 가시고 질서를 잡아가시는 것으로 하나님이 창조 사역을 하시는 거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창조가 끝난 이후에도 혼돈과 무질서의 잠재력, 그러니까 혼돈과 무질서가 완전히 없어진 게 아니라 혼돈과 무질서가 존재할 수 있는 잠재력이 있다는 거예요. 피조세계 안에 혼돈과 무질서가 완전히 없어진 게 아니라 혼돈과 무질서가 잔존해 있는 것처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간이 하나님이 만드신 그 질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통치를 벗어날 때 언제든지 그 혼돈과 무질서가 재발될 수 있는 위험 요소로 남아있다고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어려우시죠? <laughs> 근데 우리가 갖고 있는 전통적인 관점을 좀 내려놓고 성경을 다시 보시라는 얘기입니다. 창세기 1장을 다시 한번 잘 읽어보시면 하나님이 이 세상을 그 혼돈과 죄와 무질서가 없는 완벽한, 그러니까 무균의 상태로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게 아니에요. 여전히 혼돈과 질서가 있는데 그 혼돈과 질서 안에서 하나님이 질서를 잡아가시는 거죠. 질서를 잡아가시고 그 다음에 인간을 만드셔갖고 제가 계속 강조한 것처럼 인간이 그냥 자동적으로 로봇같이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그냥 살아가도록 프로그램 되어 있는 존재가 아니에요. 이 관계라고 하는 건 그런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과의 관계라고 하는 건 자유의지 안에서 내가 하나님을 선택하는 거거든요. 하나님을 선택해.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도록 내가 선택하고 결정했을 때 하나님이 그 순종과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의 그런 인간의 선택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 세상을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통치로 이 세상을 만들어 가는 거거든요. 이것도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창조가 그냥 모든 것이 다 딱 만들어진 상태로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창세기 1장, 2장을 그렇게 오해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만들어 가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큰 틀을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큰 질서를 만들어 놓고, 그리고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고 뭐라고 하세요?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고 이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그 땅을 채워가라는 거죠. 그 공간을, 하나님이 만드신 이 피조세계를 채워가고 이 공간을 만들어가라. 누구와의 관계 안에서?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알아가면서 이 세상을 그런 선한 세상, 아름다운 세상으로 만들어가라. 근데 그건 자동으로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내가 그런 일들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냥 죄가 들어오기 전에 그 일들이 자동으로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이 마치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딱 입력시키면 그냥 로봇처럼 그런 일들이 이루어지도록 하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선악과가 있을 필요가 없죠. 충분히 타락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었다. 무질서와 혼돈으로 돌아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어떨 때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저버리고 하나님의 통치를 저버리고 인간이 스스로 왕이 되려고 하고 내가 주인이 되려고 하고 내 뜻대로 살려고 할 때, 그리고 그렇게 이 세상을 채워갈 때 이 세상은 다시 뭘로 돌아가요? 혼돈과 무질서로 돌아가고, 그리고 또 파괴, 폭력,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인간이 그렇게 하나님과 관계가 깨어진 이후로 첫 번째 지은 죄는 폭력이다. 살인이죠. 살인. 그래서 방금 읽었던 하박국 말씀에도 보면 가장 핵심되는 단어가 뭔지 아세요? 옛날 성경을 읽으면 그 단어가 안 나오는데 새 번역을 읽으면 어떤 단어가 딱 등장합니까? 폭력이라는 단어가 등장하죠. 폭력. 그러니까 인간은 이 세상을 폭력으로 채워가고 폭력이 난무하고 폭력으로 이 땅을 그렇게 만들어 가는 거죠. 인간의 문화가, 인간의 삶이. 이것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나중에 이제 완성될 새하늘과 새 땅이 그러면 에덴으로 돌아가는 거냐? 에덴으로. 그럼 에덴으로 돌아가서 인간이 다 빨가벗고 다니고 그냥 원시 시대처럼 그렇게 사는 거냐? 그러면 자연에서. 그게 아니잖아요. 새 예루살렘, 하늘에서부터 새 예루살렘이 내려오는데 뭐가 내려와요? 성이 내려와요. 오늘날로 말하면 도시가 내려와요. 그러니까 무엇인가 인간이 만들어 놓은 문화의 집합체로서의 어떤 그런 성, 도시가 하늘로부터 내려오는데 그건 하나님이 온전히 통치하시는 도시, 하나님이 온전히 다스리시는 성이 새 예루살렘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이 땅이 새 하늘과 새 땅으로 회복되는 거죠. 에덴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에요. 에덴으로. 그러니까 인간은 지금까지 어느 정도 하나님의 의도 안에, 하나님의 계획 안에 이렇게 문화를 발전시켰고 문명을 발전시켰고 우리의 삶을 발전시켜 왔어요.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근데 문제는 뭐예요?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선함과 아름다움과 또 진리와 그런 것들로 채워가야 되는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지니까 어떻게 해요? 욕심과 욕망과 폭력과 그런 것으로 이 땅을 계속해서 만들어 왔고 이 땅을 그렇게 채워온 거죠. 여러분 다시 한번 잘 고민해 보세요. 창조된 상태가 무균의, 그러니까 타락할 가능성도 없는 무균이었으면 타락을 할 이유가 없는 거죠. 인간이. 그게 완전한 무균의 상태였다면 창조된 세상이 죄가 완전히 없는, 그러니까 무질서와 혼돈과 어둠이 완전히 없는 완벽한 세상이었다면 선악과가 존재할 이유도 없는 거예요. 그럴 가능성도 없는 거고 타락할 가능성이 없는 거죠. 무균인데, 완전한 상태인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안에서 하나님이 질서를 잡아가셨고 또 하나님이 무엇인가 그것들을 만들어 가시면서 인간에게 그 공간을 채워가라, 만들어가라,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고 이 땅을 다스려라 라고 하는 그 명령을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지속적인 관계 안에서 우리는 성장해 가야 되고 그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이 땅에 그런 것들을 만들어 가야 되는데 인간이 문제는 뭐예요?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았고 누구를 선택해요? 자기의 욕심과 욕망을 선택한 거죠. 그래서 인간은 경향성을 가진 존재다. 경향성. 원죄가 아니라 원죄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본질적으로 경향성을 가진 존재, 경향성. 하나님을 선택할 것인가? 내가 내 욕망을 선택할 것인가? 성령을 따라 살 것인가? 육체를 따라 살 것인가? 하나님의 나라를 내가 추구하면서 살 것인가? 이 세상의 가치를 따라 살 것인가?
그런 경향성을 가진 존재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만들어 놓고 좀 거리를 두신 거죠. 거리를 두셨는데 너무 가까우면 범신론이 되고, 하나님과 이 피조세계가 너무 가까우면 범신론이 되는 거고, 너무 멀면 이신론이 되는 거예요. 이신론이라고 하는 건 제가 설명드렸죠. 신이 이 세상의 원리, 돌아가는 원리를 만들어 놓고 관여하지 않는 거예요. 유럽에서도 그 이신론이 강력하게 주장되어 있었던 거죠. 왜냐하면 방금 얘기한 것처럼 신정론, 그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 같거든요. 하나님이 관여하지 않으시는가. 그러다 보니까 이신론이 나오는 거예요. 이 세상 돌아가는 원리를 하나님이 만들어 놓고 돌아가도록 내버려 둔 다음에 관여하지 않는다, 방치하신다. 그게 이신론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피조세계와 인간은요, 본질 자체가 우리는 유한한 존재예요. 완전하지 않아요. 우리는 완벽하지 않아. 그래서 우리는 불안할 수밖에 없고 우리는 연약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죽음에 대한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창조 때는 죽지 않을 존재로 창조됐냐? 과연 인간이라는 게 죽지 않은 영원히 사는 존재로 창조됐냐? 그렇지 않다. 우리가 이 가을을 좀 누릴 건데 겨울이 오겠죠. 모든 생명은, 모든 피조물은 주기를 가지고 있고 인간은 그런 연약한 존재일 수밖에 없어요. 태생적으로 우리는 불안할 수밖에 없고 연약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필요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필요해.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돼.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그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고 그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과 기쁨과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가야 돼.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우리는 살아가야 되는 존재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이 타락하기 전에 완벽한 세상이었다고 보지는 않아요. 그렇게 보는 게 좀 어려워요. 그렇게 보면 어려워져. 그러므로 창조 때부터, 이 세상이 시작될 때부터 연약함과 혼돈과 무질서나 공허함이 존재했다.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떠났을 때 결국 인간의 삶을 파괴하게 되고 또 인간이 만들어 놓은 세상이 그런 세상으로 가득 차도록 만들 수밖에 없는 거다. 그렇게 이해하면 저는 이 악과 고난의 문제를 조금 설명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지 않으면 사단에게 돌리든지 인간의 원죄로 돌려야 되는데 그렇게 보기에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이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마지막 문단을 좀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악은 세상의 불확실성과 개별 실체들의 자유로운 상호작용에서 오는 우연성으로 인해 불가피하게 발생할 수밖에 없는 거죠. 우리의 연약함, 또 세상의 불확실성, 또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그런 것이 더 커질 수밖에 없는 거죠. 혼돈과 그런 무질서가 커질 수밖에 없고 또 그런 존재들이 서로 자유의지에 의해서 상호작용을 하면서 계속해서 통제되지 않는, 또 우리가 어떻게 이해되지 않는 이 고난이라고 하는 것이 벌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떤 고난은, 고통은 질문을 던져도 죽을 때까지 알 수 없는 고난이 있을 거예요.
내가 왜 이런 고난을 받아야 되지? 몰라요. 알 수가 없어. 그냥 이 세상이 그런 것으로 계속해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물론 어떤 것은 하나님의 의도도 있을 거고 하나님이 욥에게 고난을 허락해 주신 것처럼 하나님의 어떤 목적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어떤 상대방의 죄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그럴 수도 있어요. 여러 가지 그럴 수 있는데 또 많은 경우 알 수 없는, 왜냐하면 이 세상이 그렇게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수많은 자유의지에 의해서 이 세상이 그렇게 상호작용하면서 벌어지는 세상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 악을 완전하게 통제하지 않으신다. 그러니까 이 말도 잘못 읽으면 오해할 수 있는데 하나님이 이 세상에서 허용하신다고 표현하면 또 그것도 좀 오해고, 이게 언어의 한계인데 어떻든 하나님이 그거를 통제할 수 없어서 통제를 못 하시는 게 아니라 사랑의 하나님이, 선하신 하나님이 그런 것들을 방치라고 하기도 그렇고 <laughs> 허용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참 어려운 말인데 잘못하면 이신론이 되기 때문에 참 어려운 표현인데 아무튼 제 의도를 여러분이 이해는 되시겠죠? 그래서 이렇게밖에 제가 표현을 못한 거를 이해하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은 악을 완전히 통제하지 않으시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 가운데 더 큰 선을 이끌어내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일하신다. 하나님은 그래서 계속해서 일하시고 역사하신다. 그게 구약의 역사고 또 그 악과 고난을 최종적으로 끝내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인해서 죄와 악과 고통의 문제를 최종적으로 끝내셨고 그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새하늘과 새 땅을 통해서 새로운 세상을 여실 거다라고 하는 부분을 여러분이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악의 가능성이 창조에 내포되었더라도 악이 실제로 발현되고 현실화된 책임은 여전히 하나님의 뜻을 거역한 인간의 자유로운 선택에 있다는 거죠. 하나님에게 돌릴 수는 없고 여전히 인간의 자유로운 자유의지에 의해서 그것이 생겼고 우리는 그 역사가 반복되면 반복될수록 그러니까 악이 계속 쌓이는 거예요. 계속 쌓이고 구조적인 악. 한국교회가 그런 것들을 잘 얘기하지 않는 것 중에 하나가 구조적인 악이거든요. 구조적인 악에 대해서도 여러분 좀 이해를 하시면 우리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정리할 수 있고 성경적인 관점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